안녕하세요. 오늘 집합 첫 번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수학하에서 프린트 뽑으신 다음에 프린트 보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집합 A가 있는데 집합기호는 항상 중괄호 쓰죠. 약속이죠. 중괄호 쓰고 일, 이, 삼이 있을 때 원소란 무엇이냐? 그 이 집합 A에 있는 각각의 어, 각각을 원소라 해요. 그러니까 일도 A의 원소다. 기호로 이렇게 써. 일도 A의 원소다. 이도 A의 원소다. 삼도 A의 원소다. 그리고 원소가 하나, 둘, 세 개 있죠. 그래서 원소의 개수는 엔에이라고 써요. Number of A의 약자예요. 그래서 기호로 이렇게 쓰겠고 원소가 세 개다 이렇게 쓰겠고, 부분 집합은 뭐냐면 여기에 있는 원소 일부를 갖고 와서 집합으로 딱 닫은 걸 부분 집합이라 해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갖고 와도 되고 집합기호로 딱 닫는데, 근데 이거는 매번 이렇게 쓰기 귀찮으니까 간단히 이렇게 쓰기도 해요. 이거나 이거는 같은 기호예요. 공집합이라고 하죠. 공집합도 A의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말하고, 또는 공집합에 A에 포함된다. 일 하나 딱 갖고 와서 집합기호로 딱 닫아버렸어요. 그것도 A의 부분 집합이다. 이 하나 딱 갖고 와서 집합기호로 닫고 A의 부분 집합이다 또는 A에 포함된다. 삼 하나 딱 갖고 와서 A의 부분 집합이다. A에 포함된다. 일, 이 갖고 와서 어, 집합기호 딱 닫고 A에 포함된다 또는 부분 집합이다. 이것도 똑같고 똑같고 일, 이, 삼 A랑 똑같죠. 똑같아도 포함한다고 얘기해요, 안 해요? 얘기해요. 똑같아도 포함된다고 얘기하고 또는 부분 집합이라고 얘기해요. 다 갖고 와서. 그래서 부분 집합은 몇 개 있죠? 전 공집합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있죠. 그래서 부분 집합의 어, 개수 수하는, 구하는 공식은 어, 이의 어, 집합 A의 원소 개수 제곱승 하면 돼요. 그래서 원소가 세 개 있으니까 이의 세제곱이니까 어, 부분 집합의 개수는 여덟 개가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엔에이가 K개면 어떻게 돼요? 부분 집합의 개수는 이의 K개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집합 A가 있는데 원소가 네 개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 원소가 네 개가 있는데 일, 이가 A의 원소냐고 물어봤죠. 이거는 맞아. 이 일, 이는 요거를 그대로 갖고 왔죠. 그래서 원소라고 한 거죠. 이렇게 한 거고. 그래서 원소라 해도 맞고 부분집합이라고 해도 맞아요. 부분집합이라면 왜 맞냐면 요걸 갖고 와가지고 집합으로 딱 닫았잖아요. 그래서 원소도 맞고 부분집합도 맞고, 일은 A의 원소다. 일 여기 있죠. 그래서 A의 원소다. 이것도 맞고, 이거는 이거를 갖고 와서 집합으로 딱 닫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부분집합이 되겠죠. 이게 아니라 이렇게 써야 맞겠죠. 그래서 요게 틀렸고, 사 번은 이가 어떻게 돼요? 요걸 갖고 와서 집합으로 딱 닫았죠. 그래서 부분집합이고, 어, 공집합은 A의 부분집합이다. 이거는 이렇게 써도 맞고 이건 이렇게 써도 맞는데, 이렇게 썼을 때 뭐예요? 부분집합이라 했으니까 이거 그냥 요거를 요렇게 쓴다겠죠. 그래서 요, 요거를 말하는 게 아니라 요거 아무것도 안 갖고 온 거 집합으로 딱 닫은 것이 부분집합이라는 뜻이고, 요거는 이제 요거란 뜻이 아니라 요렇게 생긴 것이 A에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A 원소다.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는 거예요. 아셨죠? 자, 이 번.
A가 일, 삼이고 B가 일, 이, 삼, 사, 오인데 어, X는 A를 포함하고 B의 부분집합이 되는데 이런 만족하는 X가 몇 개냐요? X에는 반드시 누가 있어야 돼요? 이, 이거의 부분집합인데 반드시 일, 삼 있, 이거는 반드시 필수적으로 X에 있어야 되고 이, 사, 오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죠. 선택이죠. 얘는 이, 사, 오는 선택이고 일, 삼은 필수고. 그럼 이, 사, 오로 부분집합을 만들면 몇 개 있죠? 이걸로 부분집합 만들면 이의 세제곱 여덟 개 있죠. 여덟 개가 답이 되는데 왜 여덟 개가 답이 되냐면 이걸로 부분집합 만들면 어떻게 돼요? 공집합 이 해가지고 따다다다다 막판에 이, 사, 오까지 총 몇 개 있어요? 여덟 개 있죠. 여덟 개 있는데 이게 답이 아니라 여기다 다 뭘 집어넣어요? 일, 삼을 집어넣어야겠죠. 여기다 일, 삼 집어넣고 여기다도 일, 삼 집어넣고 여기다도 일, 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덟 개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전체 집합이 있어요. 전체 집합이란 건 뭐냐면 universal domain인데 universal이 무슨 뜻이죠? 우주란 뜻이죠. 그래서 이 문제 풀 때 안에서는 어, 우주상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밖에 없어요. 다른 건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래, 그게 전체 집합의 뜻이에요. 이렇게 됐을 때, 자, A가 이, 삼, 사, 오, 육이고 B가 삼, 오, 칠인데 어, 그러면 공통된 게 뭐죠? 삼, 오가 공통된 거네. 삼, 오가 공통된 거고 어, 이, 사, 육이 여가 있고 칠이 여가 있죠. 이렇게 했는데 나머지는 누가 있죠? 나머지는 어, 일 여가 있고 이게 전체 집합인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여가 있겠죠. 팔, 구가 여가 있겠죠. 이렇게 있겠고, 이제 이거를 만족하는 C가 몇 개 있냐고 물어봤죠. C에는 C는 반드시 누가 있어야 돼요? 반드시 이랑 사랑 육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왜 있어야 되냐면 C에 이가 만약에 C가 없다고 해봐요. 근데 여기는 C가 이가 있죠. 여기는 이가 있죠. 이가 여기 이가 있으니까 합집합이 이가 있는데 C에 이가 없다면 여기는 이가 없으니까 여기도 없으면 여기 이가 없는 거죠. 여기 이가 있는데 여기 이가 없으면 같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동그라미 지금 반드시 있어야 되고 칠도 같은 이유로 반드시 여기가 있어야 돼요. 나머지 삼, 오, 일, 팔, 구는 선택이에요. 선택. 그러니까 결국 누구로 부분집합도 만들면 돼요. 삼, 오, 일, 팔, 구 부분집합 총 개수가 몇 개? 이의 오승이죠. 이걸로 부분집합 만든 다음에 거기다 이, 이, 사, 육, 칠은 반드시 집어 넣어야겠죠. 그래서 총 삼십이 개가 있겠고, 그 다음에 분배 법칙 있어요. 분배 법칙. 그 연산에서 분배 법칙 뭐죠? A 곱하기 B 더하기 C는 요렇게 요렇게 분배해줘서 에이비 플러스 에이씨. 이게 어, 연산에서 분배 법칙인데 집합에서도 성립해, 성립해요. 어, B랑 C랑 합집합, 교집합에 의하면 이렇게 분배 써주고 A 교 B, A 교 C가 되고 이렇게 분배해주면 A 합 B, A 합 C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증명하래요. 증명하면 일 번 한번 증명해 볼까요? 그래서 A가 있고 B, C가 이렇게 있는데 B랑 C랑 합한 게 어떻게 돼? B랑 C랑 합한 게 이거죠. 이거랑 이게 되고 A는 뭐가 되죠? A는 A는 이게 A가 되죠. 이 공통된 거 찾아야겠죠. 공통된 게 어디예요? 여기가 공통된 거죠. 이게 이제 이거 그렸고, 이제 이거 한번 그려볼까요? 이거 그려보면, 이거 그려보면 A교 B가 어디요? A교 B가 여기가 되겠고 A교 C는 어디요? 여기죠. 두 개를 합하면 어떻게 해요? 두 개 합치면 이거 합쳐야겠죠. 합치면 이렇게 되죠. 같아요, 안 같아요? 같죠? 그래서 일 번이 증명됐고 이 번은 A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다시 이거 A를 색칠하면 어떻게 해요? A를 색칠하면 이렇게 되겠고 B교 C는 색칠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그거 합하라겠죠. 합하니까 다 칠하면 되겠죠. 합하라겠으니까 다 칠하면 되겠고 요거는 그려보면 어떻게 돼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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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A 합 B가 어디예요? A 합 B가 이거죠. A 합 B가 이거고 A 합 C는 누구예요? A 합 C는 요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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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고 공통된 거 찾아야겠죠. 공통된 거 찾으니까 공통된 데가 어디예요? 여기가 되겠죠. 여기가 되니까 두 개가 똑같죠. 그래서 증명이 끝났죠. 자, 드모르간 법칙은 뭐냐면 합집합의 여집합은 각각의 여집합 취하고 교집합으로 바뀌고 교집합의 여집합은 각각의 여집합 취하고 합집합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 드모르간 법칙을 증명하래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죠. A, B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집합이 있으니까 전체 집합이 필요하죠. A, B 합집합이 이건데 그거의 여집합이니까 바깥에가 되겠죠. 바깥에가 되겠고 이게 합집합의 합집합의 여집합이 되겠고 교집합의 여집합은 어떻게 돼요? 교집합의 여집합은 교집합이 이거니까 그 여집합이니까 그거 빼고 나머지 다죠. 요거 교집합 빼고 나머지 이게 교집합의 여집합이 되겠고 그 다음에 A 여집합, B 여집합 그릴게요. A 여집합은 어떻게 돼요? A 여집합, A 빼고 나머지 다죠. 그래서 이게 A 여집합이고 이게 A 여집합이고 B의 여집합은 어떻게 돼요? B 여집합 B 빼고 나머지 다죠. 이거 B 빼고 나머지 다니까 이게, 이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이제 됐어요. 교집합은 어떻게 돼요? 얘랑 얘랑 공통된 데가 공통된 데가 바깥에죠. 그래서 얘랑 같죠. 얘랑 같죠. 이거 어 교집합은 이거랑 같고 교집합은 이거랑 같고 이걸 두 개 합하면 어떻게 돼요? 합하면은 가운데 빼고 다 되겠죠. 이거 두 개 합하면. 그래서 이게 되겠죠. 이게 합집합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증명이 끝났죠. 그 다음에 차집합의 성질은 뭐가 있냐면 A 빼기 B는 A교 B의 여집합이랑 같아요. 이거, 이것도 외우셔야 돼요. 지금 외워야 될 게 많죠. 뭐뭐 외워야 되죠? 분배 법칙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드모르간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차집합의 성질 이것도 외우셔야 돼요. 자, 증명 하나 있죠. A 빼기 B는 어, 어떤 거죠? 여기가 A 빼기 B죠. 이거 그렸죠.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어떻게 돼요? A가 어떻게 돼요? A가 이거고 교집합 B의 여집합 뭐죠? B의 여집합은 B 빼고 나머지 다니까 이거죠.
이건데 얘랑 얘랑 공통된 데가 여기죠. 얘랑 얘랑 공통된 데가 이거 맞죠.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같겠죠. 같겠고 증명이 끝났, 끝났고 그 다음에 흡수 법칙이 있는데 흡수 법칙은 뭐냐면 이것도 외우셔야 돼요. 생긴 건 분배 법칙이랑 모양이 비슷하 똑같이 생겼는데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같은 게. 같은 게 있을 때는 어, A가 돼요. 그 같은 게 답이 돼요. 여기서도 분배 법칙이랑 모양이 같은데 같은 게 있죠. 같은 게 답인데 증명은 되게 쉽죠. 이건 어떻게 돼요? 어, A가 이거죠. 이게 A고 합집합은 어떻게 돼요? 합집합은 이렇게 되는데 두 개 공통된 거 찾으라 했죠. 공통된 거 찾으면 A가 답이 되겠죠. 이것도 똑같죠. 이렇게 A가 있고 교집합이 있죠. 교집합 이렇게 했는데 두 개 합치면 어떻게 돼요? 두 개 합쳐봤자 다시 A가 되겠죠. 다시 A가 되니까 증명이 됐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거를 실수로 분배 법칙 한번 써볼게요. 흡수법 이걸 딱 보는 순간 여러분이 바로 뭐로 바꿔야 돼? A라고 바꿔야 되는데 실수로 분배 법칙을 쓸 수가 있어요. 분배 법칙 한번 써볼게요. 써보면 어떻게 돼요? A교 B가 되겠고 합집합 A교 A가 되는데 이게 A랑 같죠. 이게 A랑 같으니까 그래서 A교 B 합집합 A가 되죠. 이거를 분배 법칙 썼더니 이건 나왔죠. 이거 이거 지금 요걸 분배 법칙 쓴 게 이건데 요것이 이거죠. 그래서 이걸 분배 법칙 쓰면 요것이 나오고 요걸 다시 분배 법칙 쓰면 다시 요것이 나와요. 빨리 A라고 써야 되는데 여기서 이리 갔다가 여기서 이리 갔다가 여기서 이리 갔다가 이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 돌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이게 분, 흡수 법칙이 중요해요. 같은 거 했을 때 분배 법칙 쓰면 다람쥐 헛, 어, 쳇바퀴 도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음을 간단히 하여라. 자, 요거는 어, B로 묶을 수가 있죠. 분배 법칙 써서. 그래서 B로 묶으면 어떻게 되죠? B로 묶으면 A교 A 여집합이 되겠죠. 는 하고 대괄호 치고 이렇게 되겠고, 얘는 어, B 여집합 교집합 C 교집합 드모르간 쓰면 어떻게 돼요? B의 여집합 교집합 C의 여집합이죠. 이렇게 되겠고, 얘는 뭐죠? 얘는 얘는 공집합이죠. 공집합이랑 얘가 공집합이 되니까 공집합이랑 B랑 합하면 B가 되겠죠. 교집합. 얘는 다 교집합이잖아. 다 교집합일 때는 그냥 가로 풀어도 돼요. 그냥 가로 풀어도 되고, 다 교집합일 때는 이렇게 써도 되고, 순서 바꿔도 상관없어요. 요거랑 요거랑 먼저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공집합이 되겠죠. C랑 C 여집합은 교집합이 없죠. B 여집합 이렇게 되는데 얘가 공집합이니까 전체가 공집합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공집합이 되겠고 B랑 아무것도 없는 거랑 교집합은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답이 공집합이 답이 되겠죠. 다음을 간단히 하여라. 요거를 간단히 하면 어떻게 돼요? A, A 빼기 B는 아까 뭐랑 같다 했죠? A 빼기 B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랑 같다는 거, 이거 외우셔야 된다겠죠. 그래서 그걸 쓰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이 되겠죠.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다시 B가 되겠고, 합집합 A 여집합 교집합 B가 되겠고, B로 묶을 수가 있죠. 분배 법칙 써가지고 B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B로 묶으면은 A 합집합, A 여집합 되겠고, A랑 A 여집합하면 전체 집합이 되겠죠. 전체 집합이 되겠고, 교집합 B가 되겠고, 전체 집합이랑 B랑 공통된 거는 B가 답이 되겠죠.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십 번. 두 부분 집합 A, B가 있는데, 이건 A 빼기 B죠. 그래서 A 빼기 B니까 이게 A고 B인데 A 빼기 B가 일, 이가 되겠고, B 빼기 A가 여가 팔이 되겠고, 교집합, 여집합 이거 빼고 나머지 다죠. 나머지 다니까 이거 빼고 나머지 다가 일, 이, 사, 팔이니까 일, 이, 팔 있으니까 바깥에가 사가 돼야겠죠. 사가 되겠고, 이제 안 쓴데 여기만 안 썼는데 여기서 이제 없는 거 여기다 쓰면 되죠. 일, 이, 사, 팔, 일, 이, 사, 팔 있고 십육만 없죠. 그래서 여기가 십육이 되겠고, 그럼 집합 A를 구하라겠죠. 집합 A는 일, 이, 십육이 답이겠죠. 일, 이, 십육이 답이 되겠죠. 자, 십일 번 가볼까요? 전체 집합 U가 있는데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하여 A랑 B의 여집합이 서로서로예요. 그럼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될까요? 서로서란 말이 무슨 말이죠? 교집합이 없는 거죠. 교집합이 공집합인 거죠. 두 개가 서로 안 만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A랑 B의 여집합이랑 이렇게 안 만난다는 얘기죠. 이렇게 생겼는데 그럼 B를 색칠해 볼까요? B는 어떻게 돼요? 이게 B의 여집합이면 B는 이게 B가 되겠죠. 이 색칠한 데가 B가 되겠죠. 색칠이 B가 되니까 결국 A가 B에 포함되겠죠. 그래서 이걸 다시 그리면 A가 있고 B가 있고 이렇게 생겼겠죠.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겠고 이렇게 있겠고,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요? 이거는 A 여집합이랑 B랑 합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B가 이건데 A 여집합은 이거잖아. A 여집합은 이거니까 합치면 뭐가 돼요? 합치면 전체 집합이 다 나오죠. 이건 전체 집합이 되겠고 교집합 A가 되니까 전체 집합이랑 A의 교집합은 뭐가 돼요? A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어, X는 오 이하의 자연수래요. 그래서 X는 일, 이, 삼, 사, 오가 X가 되겠고, 요거에 부분집합 A가 있는데, 음, K가 A 원소면 육 빼기 K도 A 원소가 돼야 된대요. 그래서 일이랑 누구랑 짝으로 있어야 돼. 일이 있으면 반드시 오가 있어야 되고, 오가 있으면 일이 있어야겠죠. 이게 짝으로 있어야 되고, 이랑 이가 있으면 사가 있어야 되고, 사가 있으면 이가 있어야겠죠. 이게 짝으로 있어야 되고, 홀로 서기가 가능한 애가 삼이죠. 삼이 되겠고, 이게 가능한 집합 A의 개수를 구하래요. 그래서 아, 여기서 좀 빼먹었는데 단 공집합 제외할게요. 공집합 제외란 말이 있어야 되는데 좀 빼먹었네요. 공집합 제외하고 몇 개인가 해볼게요. 그럼 원소가 한 개짜리는 뭐가 있어요? 삼 하나밖에 없겠죠. 원소가 한 개짜리 한, 삼 하나고, 두 개짜리는 뭐가 있어요? 일, 오, 이, 사 있죠. 일, 오, 이, 사가 있겠고, 그 다음에 원소 세 개짜리는 어떻게 돼요? 일, 오에다 삼 넣고 이, 사에다 삼 넣으면 되겠죠. 일, 오에다 삼 넣고 이, 사에다가 삼을 넣으면 되겠죠. 원소 네 개짜리는 뭐가 있어요? 일, 오, 이, 사 하면 되겠죠. 일, 오, 이, 사고, 원소 다섯 개짜리는 이거 다 쓰면 되겠죠. 일, 오도 쓰고 이, 사도 쓰고 삼도 쓰면 되겠죠. 그래서 총 개수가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래서 가능한 집합 A의 개수가 일곱 개가 답이 되겠죠. 자, 삼 번, 십삼 번 가볼까요? 전체 집합이 뭐죠? 전체 집합이 십보다 작은 홀수예요. 그래서 전체 집합은 일, 삼, 오, 칠, 구가 되겠고 일, 삼이랑 X랑 공통된 게 교집, 공집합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X에는 반드시 누가 있어야 돼. 일이 있거나 삼이 있거나 둘 중에 하나는 있어야 되죠. 적어도 둘 다 있어도 되고 적어도 일, 삼과 X는 겹치는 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이걸 만족하는 어, 요거의 부분 집합이 몇 개냐 물어봤죠. 일과 삼 중에 적어도 하나는 있어야 된다겠죠. 이 중에 하나가. 그래서 전체 개수가 이의 오승이죠. 이의 오승인데 이의 오승인데 일, 삼이 둘 다 없는 거 몇 개 있어요. 요걸로 부분집합 만들죠. 오, 칠, 구로 부분집합 만들면 되니까 이의 삼승개는 안 되죠. 그래서 삼십이 개에서 여덟 개 빼니까 몇 개가 답이죠? 이십사 개가 답이 되겠죠. 요렇게 해도 되고 다른 풀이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그러면 어떻게 해도 되냐면 일, 삼 중에 적어도 하나 있으니까 오, 칠, 구로 일단 부분집합, 아, 부분집합 만들어. 몇 개 있죠? 오, 칠, 구로 부분집합 여덟 개 있죠. 여덟 개가 있는데 여덟 개를 써보면은 공집합 오 해서 알랄랄랄랄라 오, 칠, 구, 오, 칠, 구까지 여덟 개가 있는데 여기다가 다 일 집어넣어. 일 집어넣고 여기다도, 여기다도 일 집어넣고 여기다 일 집어넣고 여기다 일 집어넣은 게 여덟 개 나오고 여기다 또 이 집어넣은 거, 이 집어넣은 거, 이 집어넣은 거 또 여덟 개 나오고 여기다 일, 이 집어넣고 여기다도 일, 이 집어넣고 여기다도 일, 이 집어넣은 게 또 몇 개 나오고 여덟 개 나오겠죠. 그래서 팔, 삼, 이십사 개가 나올 수도 있죠. 근데 두 번째 풀이보다는 첫 번째 풀이가 조금 더 깔끔하죠. 그래서 첫 번째 풀이를 권하고 싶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어, 수학물들이기랑 친구하셔서 반드시 여러분의 실력을 향상시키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승리하세요. 안녕.